많은 분들이 중년이 되어가면서 뱃살은 점점 늘어나고 전신 근육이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40, 50대가 되면 체력이 급격히 떨어져서 주말만 되면 집에서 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30대 때는 똥배도 없고 단단해서 괜찮았는데 점점 뱃살이 처지고 있지는 않나요? 바쁜 육아와 직장생활 등 운동할 시간을 만드는 게 쉽지 않으실 겁니다. 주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게 효과가 좋은 건 알지만 금전적, 시간적으로 부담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집에서 누워서 하는 쉬운 근력 운동으로 뱃살까지 쫙 뺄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매일 저녁마다 또는 시간이 날 때마다 꾸준히 보면서 따라해 주신다면 쌓인 뱃살을 빼고 탄탄한 전신 근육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년 건강을 위한 바른운동 건강지식 연구소입니다. 아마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평소 일어서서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안 생기던데 누워서 하는 운동이 정말 도움이 될까요? 많은 분들이 처음 운동을 시작하실 때 무거운 무게를 드는 근력 운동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몸의 핵심이자 중심에 있는 코어 근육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맨몸으로 하는 기초 코어 운동은 안전하게 내 몸의 근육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코어 운동은 힘들고 성과가 빨리 눈에 보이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척추의 부담을 감소시키고 부상의 증상 완화 및 재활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물론 무거운 무게를 드는 운동이 근력을 늘리기 좋지만 중년이 넘어가서부터는 천천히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기초 코어 근육이 부족한 상태로 무리한 고중량 운동을 하게 되면 부상의 위험이 있어 나이와 체력에 맞는 운동부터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누워서 매일 한 번씩 따라해 주시면 좋은 전신 기초 근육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을 따라해 주시면 전신의 기초 근육과 엉덩이 복부 근육을 길러 뱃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데드버그. 이 동작은 전신 운동이지만 그중 복부에 가장 자극이 많이 가는 동작입니다. 복부에 쌓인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고 속근육을 발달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직접적으로 허리를 움직이지 않아 부담 없이 할 수 있으며 근육의 불균형을 잡아주고 척추의 정렬을 곧게 만들어줘 틀어진 골반도 바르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허리가 아팠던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본 운동을 하기 전에 딱딱한 맨바닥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쿠션감이 있는 요가 매트를 깔고 하시거나 요가 매트가 없으신 분들은 이불 위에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데드버그 운동 방법. 먼저 매트나 이불 위에 등을 대고 평평하게 누워주세요. 그리고 바닥과 허리 사이에 손가락 몇 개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복부에 살짝 힘을 줍니다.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고 양팔을 위로 쭉 뻗어 손과 손목이 어깨 선상에 위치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 무릎이 골반과 허벅지 위로 오도록 다리를 등 뒤 구부려주세요.
호흡을 내쉬며 교차한 팔과 다리를 천천히 내려줍니다. 처음에는 코어 근육이 부족해서 팔과 다리가 바닥으로 힘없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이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직 처음이라 복부와 몸의 근육이 익숙해지지 않아 그런 것이니 천천히 동작을 따라하면서 복부와 근육의 자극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60초간 데드버그 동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양쪽 팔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실행해주세요. 누워서 팔다리를 움직이는 게 쉬운 것 같지만 생각보다 복근과 근육이 많이 당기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처음엔 자세가 잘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빠르게 하는 것보다 올바르게 천천히 움직이는 데 집중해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마무리했으니 10초간 휴식하겠습니다. 데드버그 기본 동작이 익숙해지면 더 강화된 응용 동작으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힙브릿지입니다. 힙브릿지는 집에서 누워서 하기 매우 좋은 최고의 엉덩이와 코어 강화 운동입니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허리 주변 근육들을 강화시키고 틀어진 골반을 바로잡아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평소 허리나 관절이 좋지 않아 다른 운동이 어려웠던 분들도 누워서 근력을 키우기 좋은 운동입니다. 힙브릿지 운동 방법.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운 뒤 천장을 보고 무릎이 90도가 되도록 굽힙니다. 이때 발바닥은 바닥에 닿게 하고 발의 넓이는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발로 바닥을 밀어주며 엉덩이를 들어올립니다. 이때 복근과 엉덩이에 힘을 줘서 허리나 관절의 부상을 방지해야 합니다. 허리 근육이 아닌 엉덩이를 사용하여 들어올리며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게 조심하고 코어의 긴장감을 유지하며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허리와 관절의 부상을 입지 않도록 천천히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안전을 중요시하며 처음엔 동작을 익힌다는 생각으로 진행해주세요. 이제 힙브릿지 동작을 60초 동안 정확한 자세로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10초간 휴식하겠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무리하게 허리를 꺾고 허리로 엉덩이를 밀어올리기 때문에 그러실 겁니다. 이때는 무릎의 정렬을 잘 맞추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운동하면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엉덩이의 자극이 더 잘 느껴지실 겁니다. 처음 힙브릿지를 하면 엉덩이가 코어보다 다른 부위의 여러 근육들이 아플 수 있는데요. 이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처음이라 올바른 자세를 잡으려고 몸의 근육들이 사용되는 거니 천천히 자세에 집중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은 모두 잘 따라해 보셨나요? 만약 지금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하기 힘들다면 바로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바쁘지 않은 저녁이나 주말에 시간이 될 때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는 걸로 충분합니다. 50대 이후가 되면서 노후를 위한 자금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건강해야 모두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느끼실 겁니다. 만약 오랜만에 운동을 하셨다면 절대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운동은 시작이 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건강한 노후를 위한 중년 건강의 첫걸음을 떼는 것이니 앞으로 꾸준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바른운동 건강지식연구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보다 더 좋은 건강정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